자, 여러분. 자, 오늘부터 이제 그 한국사를 할 건데요. 요 한국사 이름도 앞에 뭐가 붙냐면요, 왕초보. 엄청나게 쉬운 한국사를 할 거예요. 근데 내용이 꼭 쉽진 않고 설명이 좀 쉬운데, 일단은 여러분 요거는 올해 여러분 이제 수능 한국사가 되게 쉽잖아요. 그래서 고맙게도 어떤 학원에서 협조를 해줘가지고 그 재수학원에서 이제 한국사 수업을 이제 찍는 걸 할 건데, 일단 기준은 이제 수능 기준이에요. 그런데 수능이 많이 쉬워져 가지고 내용이 되게 쉬워요. 쉬운 대신에 수능도 가능한데 모두 가능하느냐? 한국사 검정 능력을 봐야 되는데 완전히 기초가 없다. 그런 학생들도요, 요 수업 들으면은 한 3급에서 4급 따는데 많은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어떤 학생은 아, 나 고등학생인데 너무 선생님이 잘 가르치시 하는데 좀 못 따라가겠다. 고등학교를 자기가 국사가 기초가 없다. 그러면은 고등학생 내신 대비하는데 기초가 없는 학생들이 보시면은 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왕초보라고 이름을 지은 이유는 너무 되게 어려운 국사를 좀 쉽게 설명해 가지고 재밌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복습을 많이 해요. 왜? 제 스타일은 뭐냐면요, 수업 시간에 외우길 바래요. 우리가 여러분 인강이나 수업 막 듣고서 연락에 막 들었는데 나중에 기억을 못 하죠. 그리고 복습을 많이 안 해요. 왜냐? 국영수를 해야 되니까 국사가 밀린다고. 그리고 그때 딱 외워야지 그게 오래 가는데, 나중에 외운다고 계속 미루다 보면은, 계속 쌓이다 보면은 아무리 국사가 쉬워도 내용이라는 게 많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자 이제 수업 들어보면 알겠지만 반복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재밌게 수업 들으면서 반복할 때 여러분도 중얼중얼 쓰든가 외워서 요 시간에 끝내세요. 알았죠? 자, 그래서 이제 왕초보 한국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다 아시죠? 안 가르쳐 줄 거예요. <laughs> 자, 조용히 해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 국사에서 시작은 무슨 석기로 시작을 해요? 구석기로 시작을 하죠. 그러면 이 구석기 땐 여러분 그 사람들이요, 머리가 별로 안 좋았대요. 지금 뇌에 한 3분의 1밖에 안 됐대요. 그러면 농사를 못 짓대요. 왜 농사를 못 짓느냐? 농사 지려면 씨 뿌려야 되죠. 그리고 뭐야? 저장해야 되죠. 여러 가지 보관해야 되겠죠. 너무 복잡한 거야. 그래서 아직은 머리가 안 좋으니까 농사를 못 짓고 뭘 하느냐? 자, 애니멀. 짐승처럼 여러분 요거만 외우면 돼요. 자, 무슨 생활을 합니까? 구석기 사람들은 이동생활을 했다. 그러면 끝나. 왜 끝나느냐? 자, 구석기 사람들은 이동생활을 하니까 첫 번째, 집을 잘 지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만들어져 있는 여러분 무슨 굴? 동굴에 살거나 동굴이 없으면 대충 막 지어요. 무슨 집? 막집에 삽니다. 왜냐? 이동하니까. 그런데 질문. 동굴 어두워요? 컴컴해요?
대답해봐요. 어두워요? 컴컴해요? 어둡고 컴컴하죠. 그래서 여러분, 동굴에다가 최초의 불을 사용한 것도 구석기인이래요. 그 다음에 구석기인들이 여러분, 자, 그림 그려볼게요. 이렇게 동굴이 있으면 파이어! 불을 피운 다음에 여러분 여기다가 아름답게 여러분 무슨 벽화를 그려요, 여러분? 무슨 벽화? 이렇게 동굴 벽화를 그리죠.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동굴 벽화인데 아까 잡았던 여러분 무슨 말? 애니멀들을 그려요. 그러면 동굴 벽화를 그렸다는 거는 여러분 무슨 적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예술적 의미가 있고 하나 또 주술적 의미가 있대요. 주술이 뭐냐? 계속 돌 던지면서 벽화에다가 이거 또 먹고 싶어! 이렇게 던지는 거야. 뭐냐? 사냥이 잘 돼서 풍요롭게 살고 싶은 어떤 주술적 의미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 두 번째, 구석기 키워드가 무슨 생활이에요? 이동생활이죠. 그러면 이동하면서 농사 못 지니까 뭘 하느냐? 사냥을 하거나 열매를 따서 먹는 채집을 하거나 물고기를 먹는 어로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야, 이동생활인데 1000명, 10,000명 다니면 난리도 아니겠죠. 어떤 놈은 자고 있고 어떤 놈은 막 숙제하고 있고 그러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구석기 때는 4명에서 10명 무슨 단위로 이동합니까? 가족 단위로 이동을 합니다. 이거를요 우리가 국사 용어로 무리사회라 불러요. 좀 귀찮더라도 요거 외워야 돼요. 구석기는 4명, 10명 가족 단위인데 그 가족을 역사 용어로 무슨 사회라 불러요? 5번. 무리사회. 무슨 사회? 무리사회요. 그런데 질문. 여러분 집에 가면 엄마 아빠가 귀족이고 니네가 노비고 그런 거 없죠. 가족은 아버지 어머니가 우리 보호자고 우리가 같은 멤버죠. 그러므로 여러분 요 구석기 때는 가족이기 때문에 아직 계급이 없어요. 자, 무슨 사회 여러분? 왕족, 귀족이 없는 무슨 사회다? 평등사회다. 그리고 또 하나, 가족이 사냥해서 먹으면요 남는 게 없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때는 나만의 재산, 무슨 재산도 없어요. 사유재산도 없어요. 이거를 유식하게, 아주 아주 유식하게 원시 여러분 무슨 사회라 불러요? 원시 공산사회. 무슨 사회? 원시 공산사회라고 부릅니다. 됐고요. 자, 네 번째. 근데 여러분 구석기 이동생활이에요. 이동생활하니까 문제가 뭐냐? 뭐가 필요해요? 사냥하려면은 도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러분 구석기 때 도구를 우리가 무슨 석기라고 부릅니까? 뗀석기라고 부릅니다. 그럼 봐봐요. 돌이 이렇게 있으면 그냥 사용하면 <laughs> 재미가 없죠.
돌과 돌끼리 여러분 부딪혀서 여기 있는 이렇게 돌을 떼어내요. 그래서 요걸로 쓰는데 뗀석기 중에 제일 먼저 나온 그 뗀석기를요. 자, 여러분 따라해 볼게요. 무슨 도끼라 불러요? 주먹도끼. 겁나 커요. 이건 뭐냐? 만능 맥가이버야. 이거야. 사냥할 때, 그 다음에 막 열매 으깰 때, 그 다음에 생선 으깰 때, 엄마 아빠 싸울 때, 그때 여러분 <laughs> 무슨 도끼? 주먹도끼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기술이 진보하면 좀 물건이 작아지죠. 그래서 주먹도끼가 좀 이렇게 작아져가지고, 자, 따라해 볼게요. 집게라는 게 나와요. 그럼 집게는 뭐냐? 오로지 사냥용, 사냥용. 찍어 죽이는 데가 집게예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조금 길쭉해지면서 조금 이렇게 날렵해져요. 요거를 자, 한번 따라 읽어볼게요. 무슨 찌르개라 불러요? 승배 찌르개. 여기가 뭐냐? 여러분 여기다가요, 이렇게 나무를 빗대면 뭐가 되는 거예요? 창이 되는 거죠. 나중에는요, 아우, 쬐끄만 뗀석기, 아우, 쬐끄만 뗀석기가 나와요. 이거를 우리가 글깨, 글깨, 밀개인데 쉽게 얘기하면은 무슨 칼이 되는 거예요? 부엌칼이야. 이거 뭐냐? 사냥을 한 다음에 뭐야? 그 가죽을 긁어내고 뼈를 밀어내는 게 뭐예요? 글깨, 밀개입니다. 자, 됐어요. 그러면 거의 얼추 끝났어요. 해볼게요. 자, 이 외울게요. 그럼 여러분, 구석기 하면은 가장 키워드는 사람이지만 짐승에 가까워서 농사를 못 졌다. 무슨 생활? 이동생활. 이동하니까 어디에 살아요? 땅굴이야, 동굴이야? 동굴. 막 졌다. 막지. 동굴 어두워요, 컴컴해요? 둘 다니까 최초로 라이터야, 불이야? 불을 사용했다. 동굴에 모두 그렸어요. 벽화도 그렸다. 그리고 두 번째, 농사 못 지니까 무슨 양? 상냥해요, 사냥이야? 야, 웃기도 말 된다. 농사 못 지니까 막 상냥해. 됐어요. 자. <laughs> 그만 웃어. 자, 얘 오니까 다시 수업이 활기차졌어요. 자, 사냥, 채집, 어로. 그 다음에 이동하니까 많이 다니면 안 되죠. 4명에서 10명 무슨 사회? 무리사회. 근데 엄마, 아빠, 가족이니까 아직 거북이 등이야, 평등이야? 평등사회. 그 다음에 원시 공산사회고, 무슨 석기를 사용해요? 뗀석기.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해보자, 여러분. 중요한 건 다 끝났는데 하나 이제 질문. 항상 질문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질문해서 이거를 잘 들어요. 자. <laughs> 야, 한반도에 구석기인, 이렇게 구석기인 뭐가 발견됐어요? 뼈다귀가 발견됐어요. 그러면 해보자. 좀만 생각해봐요.
한반도에서 발견된 구석기인들은 우리의 조상일까요? 아닐까요? 자, 3초간 생각해 보세요. 한반도에서 발견된 구석기인들은, 뼈다귀들은 우리의 조상이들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죠. 조상이 아니죠. 왜 아니냐? 기본적으로 여러분 구석기는 지금 내가 키워드가 무슨 생활이라고 했어요? 이동생활이잖아요. 여러분 이동생활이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죽은 거지 여기서 태어난지 모르. 물론 여기서 태어나기도 하겠지만 여러분 계속 이동을 하니까 여하튼 구석기 분들은 우리의 무슨 동이 아니에요? 이동이에요. <laughs> 뭐 때문이야? 자, 구석기들은 우리의 조상이 아닙니다. 됐어요. 그래서 구석기 간단하게 끝내고 이제 재밌는 거 해줄게요. 거짓말이에요. 역사 재미없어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이제 너무나 재밌는 무슨 기가 돼요? 신석기가요, 대략 1만 년 전이래요. 그럼 여러분들 재밌는 얘기 해줄게요. 구석기가 거의 세계사적으로 보면은 300만 년 동안 그 구석기인데요. 거의 변화가 없어요. 변화가 없다고 여러분, 10,000년 전에 신석기 시대가 되면서 여러분 엄청나게 인류가 갑자기 10,000년 만에 핵을 만들고 스마트폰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신석기 때 벌어진 일을 세계사에서는 심지어 신석기 혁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럼 해볼게요. 야, 니네 생각을 해봐요. 하나 물어보자. 구석기 때 10번 사냥하면요, 몇 번 성공할까요?
두 번.
두세 번이래. 그럼 매일마다 배고픈 상태야, 헝그리한 상태야?
헝그리.
둘 다죠. <laughs> 그만해. 그래서 여러분, 어느 날 우연인지 필연인지요, 신석기인들이 우연히 여러분 뭐를 먹고 바닥에 씨를 버렸는데 싹이 자라고 열매가 맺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10,000년 전에 신석기인들이요, 드디어 농사, 농경 같은 말이에요. 농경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이게 제일 중요해요. 농경을 시작을 하면서 개, 소, 돼지 여러분, 우리가 목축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럼 물어보자. 방금 전에 배웠던 구석기는 키워드가 무슨 생활이었어요? 이동생활이라면 신석기는 여러분 키워드가 무슨 생활이 되는 거예요? 농경, 그 다음에 목축의 시작이에요. 그럼 이제 해보자. 공부할 때 팁 항상 알려줄 거예요. 그냥 외우면 까먹어요. 항상 여러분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이해를 하고 생각을 하면요, 시간이 좀 더 걸리지만 오랫동안 외워져요. 그래서 어떤 많은 학생들은 공부는 엄청 하는데 잘 안 외워져. 그 이유가 뭐냐? A는 B다. 이렇게 외우면 순간적으로 쉬운데 금방 까먹어. A가 이러저러해서 이래서 B가 됐다. 좀 약간 더 걸리지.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외우면 진짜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고 서로 까먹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금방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공부를 하든 간에 A는 B다 라는 식으로 공부를 하면 안 돼요. 자, 해보자. 시작. 신석기, 농사, 목축을 시작하니까 이제 이동하겠어요? 정착하겠어요? 정착하겠죠. 자, 신석기 때 이제 무슨 생활해요?
정착 생활을 해요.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우리의 조상일까요? 아닐까요? 여러분, 이때부터 이제 우리의 무슨 상이 돼요? 조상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러면 정착 생활하니까 이제 뭐를 잘 지어야 돼요? 집을 잘 지어야 되겠죠. 무슨 집? 여러분, 움집이라는 게 나옵니다. 아무도 안 웃네. 자, 움집이에요. 하긴 세 번 들으면 안 웃죠. 자, 움집이 뭐냐? 이렇게 지하로 파서 여기다가 이렇게 지붕을 얹고요. 한 번 더 파요. 이거를 우리가 저장 구덩이인데 김치 냉장고예요. 그리고 요 움집을 보면요, 방바닥 모양이 원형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입구고 가운데 이렇게 인디안 집처럼 난로가 있는데 요거를 우리가 무슨 덕이라 불러요? 화덕이라 부릅니다. 오, 그러면 잠깐만. 구석기 때는 움집이 아니죠. 뭐였어요? 동굴이랑 막집이었죠. 근데 신석기 때는 농사 시작, 정착하니까 여러분 이제 무슨 집을 짓는 거예요? 움집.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신석기 움집을 막 이렇게 많이 져요. 많이 짓는데 여러분, 신석기 때 움집은 다 놀라지 마세요. 강가나 여러분 무슨 가에 있대요? 해안가에 있대요. 왜 그럴까요? 봐봐. 자, 조용해요. 자, 내가 얘기할 거야. 자, 내가 선생이야. 자, 그러면 <laughs> 자, 이렇게 농사도 짓고 여러분 신석기 때 이렇게 산에서 사냥도 하는데 겨울이 오면 농사 안 되죠. 사냥도 안 되죠. 채집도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요? 집단 가출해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강가에는 뭐가 살아요? 물고기가 살고 여러분 뭐가 많아요? 조개가 많잖아요. 개고기, 응? 개구리. 조용히 해요. 야, 개구리를 먹긴 하겠다. 그쵸? 근데 양이 작잖아요. 먹다 보면은 무슨 교촌치킨 같죠? 교촌치킨 맛있긴 한데 먹다 보면 흘렸나 하고 없어. 맞잖아. 아니, 오다가 흘렸나? 아저씨 몇 개 안 먹었는데, 맞지? 약간 화나, 교촌치킨. 아, 맛은 있어. 우리 이모가 교촌치킨 하신 거 얘기했나? 안 해요. 거짓말이야. 자, <laughs> 자, 오케이. 안 해요. 너 조용히 해. 자. 그래서 여러분, 요 신석기 사람들은요, 강가나 해안가에서 자, 움집을 짓고 사는데, 이 사람들은 여러분, 조개를 먹고서 계속 조개를 버려서 조개 껍질이 몇 천만 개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조개 껍질 가지고 장난을 칩니다. 작은 조개 껍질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무슨 거리 하기도 하고, 목걸이 하기도 하고, 큰 조개 껍질은 여러분, 가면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했어요. 자, 앞으로 가서. 그런데 또 시작해보자. 신석기 키워드가 뭐의 시작이에요? 농사의 시작, 목축의 시작이니까 무슨 손이 필요해요? 보이지 않는 손이야, 일손이야? 보이지 않는 손은 누구예요? 아담 스미스. 오, 잘하는데. 나가. 자, 그러면 자, 시끄러워요. 자, 그러면 여러분 농사 시작하니까 일손이 필요하니까 100명에서 한 300명 모여 살아요. 우리가 이것을 신석기 때, 자, 무슨 사회라 불러요? 씨족사회. 한 번 더, 씨족사회예요. 자, 복습해보자. 아까 구석기는 10명 안 바뀌었죠? 구석기는 무슨 사회였어요? 무리사회. 구석기는 무리사회, 가족 단위라면 신석기는 농사를 시작하니까 무슨 손이 필요해요? 일손이 필요하니까 한 100명 모여 살죠. 무슨 사회? 씨족사회예요. 그런데 여러분, 씨족사회는 다 친척이죠. 근데 우리가 너무 가까운 친척끼리 결혼하면 무슨 친이에요? 미친이야, 근친이야? 둘 다죠. 근친이죠. 그런데 구석기, 신석기 초까지는 좀 근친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보니까 뭘 하느냐? 아하, 씨족사회 때요. 꼭 외울게요. 족외혼이란 풍습이 나옵니다. 그러면 족외혼이 뭐냐? 우리 씨족이 있으면 반드시 다른 씨족이랑 결혼을 시키는 거야. 해볼게요. 우리 씨족 외부에서 혼인을 시킨다. 무슨 혼? 족외혼. 됐고요. 두 번째, 야, 우리 씨족이 산이 있고 강이 있고 여기 살고 있는데 다른 씨족 애들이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 뭐지? 나나나나나나 스머프가 스머프래. 함부로 여러분 우리 마을을 지나가면 잡아다가 좁혀거나 벌금을 물려요. 우리가 이것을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무슨 화 여러분? 책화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오호, 신석기 때를 우리가 다른 말로 무슨 시대라 불러요? 씨족사회. 그러면 신석기 때 씨족사회 때 좀 특이한 풍습이 있었죠. 무슨 원? 족외혼과 책화. 이거 일종의 무슨 새야? 채카는 텃새야 개새야? 텃새. 개새가 뭐죠? 강아지 새끼를 개새라 그러나? 대답 넘어갈게요. <laughs> 자, 욕한 거 아니에요. 죽여버릴 거예요. 자, 시끄러워요. 자, 그러면 여러분 신석기 때 그 이제 봐봐, 인간이 머리도 좋아지고 농사도 하니까 도구를 좀 정교하게 만들겠죠. 그래서 또 밤에 할 거 없잖아. 정착생활 하니까 돌을 갈아요. 온라인 게임 하는 게 아니라 돌을 갈아요. 그래서 여러분 신석기 때 돌을 갈았었다. 무슨 석기라 불러요? 간석기. 자, 봐봐. 그럼 여러분 구석기 때는 이렇게 좀 흉악하게 생겼죠. 이거 무슨 석기예요? 뗀석기죠. 그런데 요거를 6개월간 갈아요. 한 가죠? 6개월간 갈아서 아주 정교한 돌을 갈아 만들었다. 돌칼. 또 하나 이렇게 돌을 갈아 만들었다. 뭐 돌낫. 이렇게 돌을 갈아 만들었다. 무슨 보습? 돌보습. 이런 식으로 여러분 바로 간석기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신석기 때 간석기는요, 대다수가 무슨 기구야? 농기구도 있겠지만 여기도 가끔 사냥은 해야 되겠죠. 무기도 무슨 석기? 간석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구석기는 돌을 떼어냈다. 막 던져가지고 떼어냈다. 무슨 석기? 뗀 석기. 그런데 신석기는 돌을 갈았다. 무슨 석기? 간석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 그런데요. 더 중요한 거. 야, 자꾸 외워봐. 신석기 때 농사 시작하죠. 목축의 시작이죠. 그럼 여하튼 농사한 다음에 저장하고 보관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요때 토기가 나오는데요. 요거 모르면 간첩. 바로 여러분 그 유명한 여러분, 자, 뱃살무늬야 빗살무늬야. 여러분 그 유명한, 오호, 우리 신석기 때 너무나 유명한 토기인 여러분, 무슨 토기가 나오는 거예요? 빗살무늬 토기가 나옵니다. 무슨 토기? 빗살무늬 토기예요. 자, 그러면 자, 하나 궁금한 거. 선생님 궁금해요. 왜? 아니 여러분 빗살무늬 토기 이렇게 팽이처럼 생겼죠. 이거 땅바닥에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럼 항상 막 밥 먹을 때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안 되죠. 그러면 질문. 신석기 때 대다수 우리나라 토기는 이렇게 팽이형처럼 생겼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답은 칠판에 있어요. 바로 어디에 살아요? 강가나 해안가에 살죠. 그럼 여러분 강가 해안가에는 뭐가 많아요? 모래가 많잖아. 그럼 모래에다가 푹 하고 꽂기 편하니까 이렇게 무슨 무늬? 뱃살무늬? 경쾌하지 않니? 자, 무슨 무늬? 빗살무늬 토기가 된 거예요. 여기까지는 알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요거 지우고 두 개만 더 하면 돼요. 자, 보자. 지금 외워요. 우리 지금 무슨 석기 배웠어요? 신석기. 키워드가 뭐예요? 농사의 시작, 목축의 시작. 하니까 정착생활. 우리의 조상. 정착하니까 무슨 집? 움집. 움집. 방바닥 모양이 원형이고 강가에 살았다. 왜? 농사가 서투니까. 농사 시작하니까 100명, 200명 모여 살죠. 무슨 사회? 씨족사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 시족 외부에 결혼을 시키죠. 무슨 화? 조계원. 거꾸로 다른 시족이 지나가면 좁혀져. 무슨 화? 책화. 그리고 신석기 때 무슨 석기? 뗀 석기가 아니라 돌을 갈았다. 무슨 석기? 간석기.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신석기 하면 무조건 나오는 게 뭐예요? 빗살무늬 토기. 뭐라고요? 빗살무늬 토기. 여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도 해보자. 여러분 이 신석기 때요, 잘 안 나오는 문제인데 검정 능력이랑 좀 약간 어려운 문제 잘 나와요. 신석기 때 정착을 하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버텨야 되겠죠. 뭐가 필요해요? 옷이 필요하죠. 옷을 만들어 입어야 돼요. 그러면은 옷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실이죠. 어떤 사람은 사랑이래요. 사랑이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 돌을 이렇게 갈아서 도너츠처럼 만드는데 딱 보기에도 바퀴처럼 생겼죠. 요거를요 신석기 때, 자, 따라해볼게요. 가락바퀴라고 불러요. 무슨 바퀴? 가락바퀴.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 막대기를 집어넣어요. 무슨 대기? 막대기를 집어넣은 다음에, 자, 나무가 있으면 여러분 나무의 표면을 찢어서 이렇게 나무 여기 실처럼 뜯어서 이렇게 놓은 다음에 요 돌을 계속 돌리면 여러분 나무 껍질이 여러분 꼬아져 가지고 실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가락바퀴는 뭐 만드는 도구예요? 실 만드는 도구입니다. 근데 바늘이 필요하죠. 니네 숙제. 집에 가서 돌 가지고 바늘 만들어 봐요. 20년 걸려요. 그래서 여러분 바늘은 동물의 뼈는 자체가 되게 날카롭죠. 그래서 여러분 바늘은 무슨 바늘을 사용합니까? 뼈바늘을 사용해요. 그럼 앞으로 가락바퀴랑 여러분 뼈바늘이 나오면 아하, 신석기 때 원시적이지만 손 가지고 옷을 만들어 입었구나. 이제 가죽이 아니라 뭐예요? 옷을 만들어 입었다. 되게 되게 잘 나와요. 특히 검정능력 시험 잘 나오고 심지어 이 문제는요 공무원 시험도 잘 나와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해요. 아, 신석기 때 농사 시작으로 정착하니까 뭐를 만들어 입어야 돼요? 옷을 만들어 입어야 되겠죠. 그러면 옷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요? 사랑이야, 실이야? 실이죠. 그래서 <laughs> 졸리지? 실 만드는 게 무슨 바퀴? 가락바퀴. 어떤 애는 뼈바늘이래. 자, 됐고요. 여기까지 했고, 두 번째, 여러분 또 하나 재밌는 거 해보자. 신석기 때 문제가 터져요. 무슨 문제냐? 야, 신석기 사람들이 머리는 좋은데 왜 번개가 치고 천둥이 치고 바람이 치는지 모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신의 이름으로 설명을 해요. 예를 들어 보자. 자, 웅집이야. 웅집에서 엄마랑 이렇게 아들이 앉아 있는데 아들이 7살이에요. 갑자기 막 비가 오니까 아들이 물어봐. 엄마, 비가 왜 와요? 포세이돈의 눈물이야. 뻥친 거죠? 자, 갑자기 태풍이 불어요. 엄마, 태풍이 왜 불어요? 포세이돈, 제우스야. 엄마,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만해, 이 새끼야. 그러겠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농담으로 했지만 이게 실화예요. 뭐냐? 자연의 변화를 모르고 과학이 없다 보니까 신을 이렇게 빗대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석기 때 뭐가 나오느냐 해볼게요. 원시적이지만, 자, 해볼게요. 원시적이지만 종교 내지 무슨 항이 나오니까 신앙이 나오는데요. 요거 알고 있으면 여러분 되게 좋아요. 이거는 상식이에요. 해보자. 첫째, 자, 외울게요. 애니미즘이라는 게 나오는데 많은 학생들이 착각을 해요. 요 애니가 애니멀이 아니에요. 요 애니미즘을 다른 말로 정령숭배인데요. 모든 거에 신이 깃들어 있는 거야. 달에는 달의 신, 태양에는 태양의 신, 화장실에는 <laughs> 화장실의 신, 뭐 재수학원에는 뭐 학원의 재수의 신, 이런 식으로 여러분 모든 거에 신이 깃들어 있다. 애니미즘인데 물어보자. 이거 지금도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아, 지금도 있죠. 예를 들면 꼭 그건 아니지만, 자, 우리가 여러분 절에 가면 부처님 불상에 이렇게 절하죠. 우리가 또 교회 가면 십자가에 절하죠. 왜냐? 불상이나 십자가는 솔직히 나무 토막이지만 여기에 부처님이나 예수님의 혼이 있다고 우리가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됐고, 두 번째, 여러분 토테미즘이라는 게 있어요. 자, 해보자. 토테미즘이 뭐냐? 이건 재밌어요.
특정한 동물이나 특정한 식물을 무서워하거나 조상으로 여기거나 꺼리는 거예요. 야, 이거 지금도 있을까? 없을까? 있죠. 해보자. 인도에서는 아파요. 인도에서는 소고기 안 먹죠. 왜 안 먹는지 아는 사람? 인도에서는요, 소를 전생에 전생에 엄마라고 봐. 여러분, 인도는 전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럼 내가 지금은 남자인데, 남자고 학원 강사인데 내가 전생에 예를 들면은 뭐 흥선대원군이었어. <laughs> 그러면 흥선대원군 엄마가 있겠지. 그럼 이 엄마가 소로 환생을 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 옛날인가 호주 청년들이 인도 가서 바닷가 막 놀다가 소가 오는 거야. 그러니까 호주는 딱 스테이크잖아. 그래서 그걸 때려 잡아 먹었나 봐요. 그걸 어린애가 잃는 거야, 동네. 동네 사람들이 망치, 막 도끼, 칠지도 들고 와가지고 여러분 엄청 팼대요. 왜냐? 인도에서는 소를 먹으면 내 엄마를 먹는 게 되는 거야. 뭔지 아시겠죠? 이게 뭐예요? 토테미즘. 그 다음에 이슬람에서는 어떤 고기 절대 안 먹어요? 돼지고기. 돼지 먹으면 어디 간대요? 지옥 간대요. 지옥. 그래서 안 먹는 거야. 이게 무슨 믿음? 토테미즘. 됐고요. 하나 더 재밌죠? 자, 샤머니즘이라는 게 있어요. 자, 해보자. 샤먼이 무속인이야. 우리가 흔히 무당 아줌마라 그러죠. 그러면 여러분, 샤먼은 남녀 다 있어요? 그럼 저분들이 뭘 해요? 굿을 하죠. 굿이나 제사 지내서 하늘의 얘기를 인간에게 알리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이거 지금도 있어요, 없어요? 지금도 전 세계 다 있죠. 서양에도 있죠. 니네가 아는 사람. 간달프. 서양에서는 요 샤먼을 우리가 무슨 사라 불러요? 마법사. 어린 마법사. 아, 어린 마법사를 뭐라 불러요? 해리포터. 됐고요. <laughs> 자, 그만해. 자, 이것들이 안 웃네. 자, 보세요. 안 할 거야. 자, 마지막으로 뭐냐? 죽은 조상을 여러분 신으로 숭배하는 것도 여기서 나온 거예요. 지금도 조상을 좀 기리죠. 솔직히 얘기해보자. 우리 아버지도 내가 제사 지내는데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면 안 지내겠지. 그러니까 여러분, 제사 지내는 것도 굳이 얘기하면 어디서 시작을 한 거야? 신석기 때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석기에 비해서 신석기 장난 아니죠. 엄청 엄청 많은 거예요. 자, 재볼게요, 여러분. 그래서 자, 외우자. 그래서 신석기 때 농사하고 정착하니까 머리가 좀 좋아졌죠. 그런데 자연과학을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불안불안하니까 여러분, 요때 원시 종교, 원시 뭐가 나와요? 신앙이 나왔습니다. 하나가 무슨 믿음? 애니미즘. 하나가 무슨 믿음? 토테미즘. <laughs> 발음 셌어요. 자, 그 다음에 토테미즘. 무당 아줌마가 뭐야? 샤머니즘이에요. 그러면 자, 무한복습. 지금 여러분 우리가 아주 왕초보 열나 쉬워요. 왕초보 여러분 한국사 하면서 맨 처음에 스타트가 뭐였어요?
구석기죠. 그러면 구석기 때 가장 중요한 여러분 키워드가 방금 전에 배웠던 무슨 생활? 이동생활. 그렇죠? 그 다음에 신석기 때 배웠던 가장 키워드는 두 가지였죠. 뭐의 시작이에요? 농사의 시작. 뭐의 시작? 목축의 시작. 이거 가지고 이렇게 딱딱 확장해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첫 시간 구석기 신석기를 배웠는데요. 다음에 이제 무슨 동기 하면 되겠어요? 청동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